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90호 제8면 기사입니다. 부천시 2022년 지역사회 건강통계집 발간. 부천시 시장 조용익는 2008년을 시작으로 올해 15번째 2022년 지역사회 건강통계집을 발간했다. 지역사회 건강통계집은 지역보건법 제4조에 따라 매년 전국 258개 보건소가 지역주민의 건강실태를 파악하고 지역보건의료계획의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다. 2022년 지역사회 건강조사는 부천시 만 19세 이상의 성인 2,736명을 대상으로 흡연, 음주, 신체활동 등 건강행태 현황 및 만성질환 이환 등을 조사해 이루어졌다. 조사는 책임대학인 가톨릭대학교 책임교수 임현우에서 수행했다. 조사 결과 부천시 우수지표는 현재 흡연율 18.4%, 남자 현재 흡연율 32.4%, 건강생활 실천율 42.3%, 걷기 실천율 56.0%, 연간 당뇨성 합병증 검사 수진율, 안질환 47.1%, 신질환 65.5%, 어제 점심 식사 후 칫솔질 실천율 70.6%로 나타났다. 이 중 부천시 오정권역의 걷기 실천율 69.8%은 전국 53.4%에서 가장 우수한 지표다. 전국 결과 대비 부천시에서 개선이 필요한 지표로는 중등도 이상 신체활동 실천율 19.4%, 비만율, 자가보고 34.5%, 우울증상 유병률 5.4%이다. 부천시는 건강조사 결과를 반영한 지역사회 맞춤형 보건사업으로 100세 건강실 건강특화사업, 갱년기증후군 예방관리사업, 금연 절주 걷기 등 건강생활실천사업, 우울 고위험군 맞춤형 예방 프로그램 운영 및 사례관리와 같은 정신건강사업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맞춤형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부천시민의 건강 수준 향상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부천시 모든 정책에 건강 담는다. 건강도시 부천 추진단 실무회의 가져. 부천시 시장 조용익는 지난 5일 시청 사랑방에서 부천시 기후변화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 건강도시 부천 추진단 실무회의를 개최했다. 건강도시 부천 추진단은 부시장을 단장으로 34개 부서로 구성돼 시의 모든 정책에 건강을 담는다는 취지로 운영되고 있다. 이번 실무회의에서는 관련 부서 담당 팀장 및 주무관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의 기후변화 적응, 기후변화 대응 인프라 구축 등 최근 추진 사업에 대한 소개를 함께 진행했다. 이날 회의에서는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 KHCP 제2차 공동정책인 기후변화 대응 사업 추진을 통해 부천시민의 건강권 회복을 목표로 힘을 모으기로 했다. 시민 스스로가 참여하고 실천하는 기후변화 대응 방안을 모색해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건강한 도시 부천을 만든다는 계획이다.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는 현재 102개 시 군 구를 회원으로 두고 있다. 부천시는 올해 제9대 부의장도시로 확정되면서 여러 회원도시를 이끌며 회원도시 간 연대 및 협력을 강화하는 데 힘쓰고 있다.
또 모든 정책 내 건강을 먼저 고려하는 지속 가능한 건강도시를 만들기 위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자세한 사항은 건강도시과 건강도시팀 지역번호 032-625-4232으로 문의하면 확인할 수 있다. 부천시 제3회 정신건강 북큐레이션 운영. 부천시 시장 조용익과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 김신겸는 날로 증가하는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과 이해를 높이고 정신질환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제3회 정신건강 북큐레이션을 실시한다. 북큐레이션은 북, 복, 과 큐레이션, curation의 합성어로 특정한 주제의 책을 독자에게 제안하는 것, 소개글, 을 말한다. 올해 3회째 진행되고 있는 이번 행사는 정신건강 관련 도서를 매개체로 정신건강에 대한 지식 습득을 돕고 관심도를 높여 정신건강 문화를 확산하고자 시작됐다. 참여 방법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추천하는 정신건강 도서 10권 중 한 권을 읽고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 www.bookclub.co.kr에 접속하여 참여마당 이벤트 게시글에 댓글로 북큐레이션을 남기면 된다. 부천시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기간은 오는 7월 17일부터 9월 8일까지다. 해당 도서는 관내 도서관 및 소사청소년센터 내 북카페에서도 대출할 수 있다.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사전 작성한 북큐레이션이 배너로 전시되어 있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책과 정신건강을 융합한 이번 문화행사가 시민들에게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알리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 부천시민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전했다. 행사 참여 및 정신건강 사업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2-654-4024 내선번호 689로 문의하면 확인할 수 있다. 부천시 전기차 콘센트형 충전기 설치 지원사업 추진. 부천시 시장 조용익는 단독주택, 빌라, 소규모 공장 등 일반 전기차 충전시설의 설치가 어려운 곳에 전기차 콘센트형 충전기 설치를 지원한다고 밝혔다. 전기차 콘센트형 충전기는 일반적인 완속 충전기와는 달리 벽면에 부착되는 충전기로 충전 시간이 일반 충전기보다 많이 소요되지만 시공이 간편하고 부지를 차지하지 않아 주차 공간이 협소하더라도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지원 대상은 친환경 자동차법에 따라 단독주택, 빌라, 소규모 공장 등 의무 설치 대상 규모 미만 시설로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각지대 해소에 중점을 뒀다. 올해 지원 물량은 총 100기로 충전기 설치를 희망하는 시설의 소유, 점유 또는 관리자가 신청해야 한다. 단독주택은 최대 1기, 단독주택 외 시설은 최대 2기에 대해 설치 비용의 90% 이내, 최대 60만원 /기의 보조금이 지원된다. 신청 기간은 오는 8월 3일까지로 신청 대상자가 콘센트형 충전기 설치업체를 선정한 후 서류 구비하여 등기 우편 및 방문을 통해 신청하면 된다. 지원 신청서 접수 순으로 대상자를 확정하여 8월 말 통보할 예정이다. 그 밖의 사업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청 홈페이지 새소식 콘센트 검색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그 외 기타 사항은 미세먼지 대책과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32-625-3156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 신나는 여름방학, 시흥시 도서관에서 놀자. 시흥시 도서관이 여름방학을 맞아 여름 독서교실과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오는 19일부터 운영한다.
먼저 중앙도서관을 비롯한 9개 공공도서관에서 운영되는 여름독서교실에서는 사서가 직접 알려주는 도서관 및 정보 활용 교육이 진행된다. 독서 전문 강사의 여름아 함께 읽고 문해력 기르자와 관련한 다양한 독후 활동이 준비돼 있다. 11개 공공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여름방학 프로그램은 문해력을 키우는 그림책 읽기, 동시 쓰기, 책놀이 등 책과 친해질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또한 다양한 코딩 교구를 활용한 이야기가 있는 코딩, 첫 번째 코딩 친구, 네모 등 디지털에 익숙한 어린이들의 흥미를 끌 만한 프로그램도 운영된다. 이 밖에도 클레이 체험, 풍선아트, 보드게임, 마술 교육 등을 진행해 방학을 맞은 어린이들이 도서관을 친숙하게 만날 기회를 제공한다. 성인을 대상으로 한 가죽카드 지갑, 북향수 만들기 등 일일 강좌도 마련돼 있다. 이번 여름독서교실과 여름방학 프로그램은 시흥시 도서관 누리집 lib.siheung.go.kr을 통해 도서관별로 신청할 수 있다. 자세한 내용 및 기타 문의 사항은 누리집 공지사항을 확인하거나 중앙도서관 지역번호 031-310-5222으로 문의하면 된다. 시흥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경기도장애인권익옹호기관과 업무협약 체결. 경기도장애인권익옹호기관 관장 송남영 이하 경기옹호기관 은 장애인복지법 제59조의 11 및 경기도 장애인 인권증진에 관한 조례 제12조에 따라 설치된 기관으로 경기도 장애인에 대한 학대 및 차별을 예방하고 현장 조사와 응급조치 등 피해를 입은 장애인의 사후 지원을 전담하는 기관이다. 경기옹호기관은 6일 시흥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 이기연과 학대 피해 장애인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다. 협약 내용으로는 학대 피해 장애인 사후 지원에 있어 정신건강 및 심리상담 지원에 대한 협력과 정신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 사업 홍보활동 참여 등이 있다. 경기옹호기관 송남영 관장은 피해 장애인과 가족들이 학대 피해에 따른 후유증과 심리적 불안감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 말하며 피해 회복에 대한 지원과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강조하였다. 시흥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이기연 센터장은 피해 회복 및 사후 지원 활동에 있어 기관 내 자원을 활용하여 적극 협조하겠다고 말하며 지역사회 위기관리 네트워크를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이번 협약을 통해 시흥시 내 정신건강 및 학대 피해 고위험군을 조기 발굴할 수 있도록 연계 체계를 활성화할 계획이다.